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그 대전 건축 박람회에 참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기소개 좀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전주에서 온 유인선입니다.
아, 예. 저희 삼진벽난로 부스를 방문해 주셨는데요. 오늘 어떤 벽난로를 구매해 주셨습니까?
예, 프로스퍼를 이름을 가진 예, 제품명이 프로스퍼입니다.
네. 네. 아, 프로스퍼를 구입해 주셨군요.
네.
지금 프로스퍼라는 난로가 이제 독일 벽난로신데, 그 저희 제품군 중에 제품을 선택함에 있어서 어떤 점에 좀 주안점을 두셔서 프로스퍼를 선택하게 되셨습니까?
네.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예.
일단은 대리석이 붙어 있어서 저희 우리가 신축, 어, 신축 건물을 지을 예정인데요.
예, 예. 네. 예. 아.
그 건물에 조, 조화롭게 들어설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대리석 가장 중요한 주안점을 둔 것은 대리석과 화실이 넓은 거, 그 다음에 그 공간에 쿠커를 할 수 있는 넙직한 공간을 가진 프로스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예. 네네. 네. 음. 예. 아. 음, 그러니까 쿠커라는 어떤 그런 좀 실용적인 측면하고 디자인을 예, 보셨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그러면 벽난로라는 거를 신축하시는 댁에 벽난로라는 걸 설치하게 된 어떤 계기, 꼭 저희가 아니더라도 벽난로라는 거를 알게 되신 계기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네. 벽난로를 원했던 그 계기에 중요한 것은요, 난방비를 좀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예, 방안으로 벽난로를 선택하게 되었고요.
난방비요. 음. 네.
또한 이 벽난로가 전원주택에서는 누구나 꿈꾸는 그, 그 로망과 같은 그런 어떤 물건이라는 그 존재의 가치를 두고 저도 한번 벽난로를 두고 전원생활을 한번 즐겨봐야겠다 하는, 예, 생각을 가지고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예. 네. 네. 네, 아, 예. 음. 네, 아, 좋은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지금 벽난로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 집 주위에 없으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벽난로가 난방에 대한 혹은 분위기에 대한 이런 것들에 대한 장점이 있다는 걸 어떻게 하셔서 아시게 되셨을까요?
네. 네. 아, 제가, 어, 생활을 하면서 항상 궁금한 부분을 해결하는, 어, 루트가 인터넷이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벽난로에 대해서, 어, 이, 그 난방을 효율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를 항상 고민하면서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는 상황에, 음, 방법에서, 음, 벽난로를 설치를 해야겠다.
아, 예. 네.
그러면, 어, 내가 원하는 난방비를 줄일 수 있는 중요한 계기, 음, 저, 예, 방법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인터넷을 통해서 많이 보시게 되셨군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전원주택을 전원 생활을 시작하고자 하는 분들도 계시고, 혹은 이미 전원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벽난로라는 아이템을 망설이고 계신 분들이 계실 텐데, 그 고객님처럼 이렇게 벽난로에 대한 지식과 정보를 많이 좀 알게 되는 그런 소중한 인터뷰 내용이어서 제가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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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네, 쉽지 않은 인터뷰 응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가시는 발걸음 조심히 귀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발전읍입니다.
네, 감사합니다.